배불러.
응.
저거 시원할 때
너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너 그러면 힘드니까 내가 직접 돌려줄게.
내가 엄청 많이 먹거든.
엄청 빨리.
이따가 가야 돼.
어머, 이게 만두야?
어? 엄청 빨리.
만두가 아니라 호빵이야.
잠깐만요.
아니, 여기 만두처럼 생겼잖아. 야채빵이야.
호빵이야. 아, 동그랗지 않다고?
사진 찍고 있네.
난 야채빵 만.
야, 그거 저, 저 박스, 저 뭐야.
쓰레기?
아름아, 아름아.
네. 쓰레기?
야, 니 먹어.
아, 봉지 가져와, 이거 가져와, 저.
어? 봉지. 뭘?
너 엄청 빠르게.
주물러?
마늘 가져온다며.
어.
엄청 빨리.
아, 마늘 여기 담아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
이거 하고
요만큼 담으면 되나? 사과분이 두 개인데 자, 이거 하나.
이걸 먹으면은 조금 세워놓고
이게 몇 인분이야?
현민아, 아빠가 사진 찍고 있으니까 조심해.
먹을 거라고 그 저쪽 냉장고 두지.
나를 나를 봤어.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는 저거 내일 남으면
저거 갖다 먹다 사분의 일 더 먹어.
현민아, 사진 찍고 있어.
뛰지 마세요.
이거 너무
아빠가.
반해서 한 개.
어서 공격이다.
맵지 않아?
뭐가?
너 커.
주물러고
너무 좋아.
응?
먹는다고 안 얼린 게 있다고.
뛰지 마.
둘 해주지 왜?
안 얼린 걸 줘. 미엄리. 가서 올리면 되지.
그런다고? 그 너무 많을걸?
그치. 뭐, 너무 많아?
마늘
덜어서 주면 되지.
내가
많으니까 갈라,
뭐.
할아버지랑.
갈라주면 되잖아.
갈라서
나는 뭔지
이봐.
한번 찍어봐요.
이걸 먹는다고.
그래.
찍어봐요.
갈라서 주면 되지.
빨리 싸줘.
찍어요.
그거 나, 나눠줘. 저, 저, 세 등분해서
현민아, 이것 좀 돌려줘.
우리 내일 그냥 일 분씩
먹지도 않는데.
알겠어.
좀 돼. 가져가, 네 갖다 넣을 데 있으면 네 가져가. 진짜.
아니, 계속 이쪽
막 갖다 놓을 때가 많지. 냉동실에
안 먹어서
이쪽 뒤를 잡고
크잖아.
그래.
이거
가져가.
내가 안 먹어.
그럼 우리 내일 먹을 거는 얼린 거 꺼내야 돼.
다시 한번.
원래 먹어. 나 오늘
다시 한번 계속 계속 떨어지지 말고.
쟤, 야. 우리 이거 한 번도 우리는 안 먹었어, 아직.
아니, 이쪽으로 들어.
냉동이 안 했으니.
네 개 해줄까?
두 개. 아니, 세 개 됐어.
아니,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세 개만 해주면 돼.
이렇게 많이 먹어, 한꺼번에?
어? 아니.
너무 느려.
일 인분씩 세 개만 달라는 거지.
엄청 빨리 돌려줬어.
이거를 세 개로 나눠 달라는 게 아니라. 한 주먹씩
왜?
아야야야야야. 이제 내가 해주지.
내가 먹을 만큼.
이거 다 없애려고 그랬더니.
앉아라.
아, 그래?
아니야, 나 한 번만, 딱 한 번만.
나는 일 인분씩 세 개만 돼.
왜? 딱 한 번만 뭐?
야채만 더 썰어 먹으면 돼.
딱 한 번만 하고 싶어.
뭐 이거 야채를 더 넣어.
안 돼요?
난 파 더 넣어, 항상.
돼요?
파를?
난 여기에다가 버섯을 더 넣어.
안 돼요?
파를 너무 좋아해서.
그냥 갈래 나는.
뭐
아,
아빠가 앉는다고 하니까.
좋아.
야, 많이도 먹네.
나?
이거, 이게,
나 밥이랑 같이 안 먹으면 그냥 먹어.
영상으로 찍어주세요. 알겠죠?
쌈이랑 고기.
동영상으로 해주세요.
아, 방구 누구야? 됐어. 됐어. 됐어,
현민이 같아.
안 껐어.
오빠. 엄마 고기
사진 찍고 있네.
애비 더 볶아 먹으면 되지.
동영상으로 해요.
왜 거기 꼭
알겠죠?
애비는 알아서 먹겠지?
음.
뭘?
네.
아니야. 엄마,
싸줘?